안녕하십니까. 아프지 않은 임플란트, 자연치아를 최대한 보존해 치료하는 구강악안면외과 전문의 로이스치과 백승 대표원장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구강악안면외과 전문의신데 일반 치과 전문의와 다른 점은 무엇인가요?
구강악안면외과가 상당히 생소하게 들리실 수 있는데요. 입과 턱 그리고 얼굴 부위 전반에 외과적인 치료를 전문으로 하는 진료과입니다. 구체적으로는 사랑니 발치, 치과 보철 전 수술, 임플란트 같은 치과 소수술부터 악교정 수술, 양악수술이라고 하죠. 구순구개열, 언청이 수술, 사고로 인한 악안면 부위의 외상, 구강과 얼굴 및 목에 발생한 종양, 암 치료에 이르기까지 구강, 악, 안면의 다양한 질환을 포괄적으로 다루고 치료하고 있습니다. 전체 치과 의사 중에서 단 7%만 해당되기 때문에 어찌 보면 일반 치과 전문의보다는 안면 구조를 잘 알고 있어서 개인의 턱관절과 구조를 정확하게 알기 때문에 더 꼼꼼하고 정확한 수술을 할 수 있습니다.
구강악안면외과 전문의로서 임플란트 치료 원칙이 있으실까요?
치아를 뽑게 되는 데에는 여러 가지 원인이 있고 이를 치료하는 방법도 몇 가지가 있는데요. 가장 전통적으로 하는 방법은 크라운 브릿지라고 하죠. 치아 하나 빠졌을 때 양쪽 치아에 다듬어서 연결된 여러 개의 보철물을 덮어 씌우는 거죠. 이 치료의 장점은 일반적으로 치료 기간이 짧고, 단점은 건강한 치아를 깎아야 되기 때문에 치아가 손상이 크죠. 또 다른 방법은 틀니를 하는 건데, 틀니는 장점을 별로 찾기 힘들고 넣었다 뺐다 해야 되기 때문에 씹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리고 점점 잇몸이 내려가서 들썩거리기 때문에 잇몸이 굉장히 아픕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치아가 상실됐을 경우에 임플란트로 치료를 많이 하는데요. 치료 기간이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리긴 하지만 아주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칙에 입각한 진단과 치료를 하고 환자분의 관리만 잘 된다면 특별한 수명 없이 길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부작용을 최소화하고 만족도 높은 시술을 위해선 정형화된 임플란트 시술보다 개인의 상태와 잇몸 건강을 꼼꼼히 체크한 후 환자 본인에게 알맞은 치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즉시 로딩 임플란트는 무엇일까요?
즉시 로딩 임플란트는 immediate loading이라고 합니다. 주변에서 one day 임플란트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요. 즉시 로딩 임플란트는 수술 당일 발치함과 동시에 임플란트를 식립해서 바로 음식물 저작이 가능할 수 있도록 임시 치아를 넣어주는 술식을 말합니다. 임플란트를 고려 중인 환자분들이 임플란트는 오래 걸려요, 당일날 식사를 못하지 않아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제가 가장 많이 하는 수술이 one day 임플란트, 즉 즉시 기능 임플란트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보통 전체 임플란트는 예전에는 최소 3에서 12개월 정도 소요가 됐는데, 이제는 그런 단점이 없이 즉시로 당일날 발치, 임플란트, 임시치아까지 넣어드려서 당일날 할 수 있기 때문에 심미적인 것은 물론 저작 기능도 빠르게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One day 임플란트 못하는 임상 케이스도 있을까요?
네, 많습니다. 첫째는 하악 어금니 부위에 뼈가 많이 녹아서 신경관의 거리가 5mm 이하인 경우에는 임플란트를 심을 수가 없습니다. 뼈가 많이 있어야 임플란트를 심을 수가 있는데 5mm 이하인 경우에는 현재 나오는 임플란트 시스템으로는 해결이 안 됩니다. 어금니 염증이 심해서 뼈가 많이 녹은 경우에 발치 후에 잇몸뼈가 많이 차올라지 않아서 5mm 이하의 뼈만 생길 수 있으므로 이 경우 뼈 이식을 한 후에 연기해서 임플란트 수술을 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제 수직적으로 뼈가 많이 없을 때 수직적인 뼈 이식은 성공률이 떨어져서 임플란트 수명이 좀 짧아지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두 번째로 위턱의 어금니 부위에서 뼈가 많이 녹아서 1mm 이하의 뼈가 남아있는 경우에도 임플란트 치료가 힘듭니다. 물론 이런 경우에 상악동 거상술로 뼈를 이식하고 임플란트 수술을 할 수 있는데요. 간혹 염증 생기고 잔존골의 뼈 내부 조직에 변성이 오면 기존 뼈와 잘 안 붙어서 실패하는 경우도 가끔 있습니다. 세 번째는 앞니 부위에 뼈 흡수가 많은 경우에도 굉장히 임플란트가 하기 힘든데요. 이 경우에는 좀 더 깊게 임플란트를 식립을 하고 뼈 이식을 많이 하면 되지만 임플란트 수술 후에 크라운, 즉 그 머리 부분을 만들 때 치아 모양이 길어지고 잇몸이 수축돼서 약간 심미적으로 좀 떨어지는 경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전신질환이 있으신 분들, 즉 혈압이 높거나 당뇨가 조절이 안 되시고 몸 상태가 좋지 않아서 약을 끊지 못하는 경우에 환자분들이 계십니다. 이런 분들은 임플란트 수술이 좀 힘든 경우가 있고, 특히 요즘에는 골다공증이 심해서 그 상태 자체가 뼈가 무르고 약을 끊을 수가 없고, 골다공증 약에 의해서 아주 드물지만 골괴사가 오는 경우에는 임플란트를 수술하기 힘듭니다.
로이스치과 진주점 내원 예정 고객에게 한마디 드리시자면?
오늘 저랑 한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희 치과에 진료하러 오시는 모든 분들 가족과 같은 마음으로 정성을 다한 꼼꼼하고 친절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진주에 거주하시는 분들 치과 치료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불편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편안하게 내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치과 질환의 예방은 1년에 한 번 스케일링을 통해서도 충분히 더 안 좋은 상황을 예방할 수 있으니 잊지 마시고 꼭 스케일링 하셔서 건강하고 아름다운 자연치아 오랫동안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1년에 한 번 스케일링은 의료보험으로도 적용이 되니 참고하세요. 그럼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